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처음으로 이방 민족과 전투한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첫 전투였어요. 그 전투의 대상이 누구였냐면은 아말렉인들이었어요. 고대 근동의 역사에 보면은 아말렉인들은 대단히 호전적인 민족이에요. 전쟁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전쟁을 위해서 잘 훈련된 민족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의 노예로 살면서 전쟁을 한 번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면서 뭐 칼이나 방패나 활, 뭐 창 이런 거 가지고 나왔을까요? 물론 그런 걸 가지고 나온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급하게 그들이 먹을 것과 입을 것, 가축들만 데리고 나왔어요. 금붙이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아말렉인들이, 전쟁이 익숙한 아말렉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전쟁을 한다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망적인 소식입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시작하는 것과 똑같아요. 모세가 여호수아를 부릅니다. 여호수아에게 말해요. 너는 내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아말렉 사람들과 싸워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수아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칼은요? 총은요? 방패는요? 말, 말, 우리, 우리 말이라도 좀 있나요? 제대로 된, 제대로 된 곡괭이라도 좀 있나요? 이건 나가서 싸워서 죽으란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백성에게 갑니다. 백성을 모집해요. 내일 우리가 저 아말렉인들과 나가서 싸우자라고 이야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가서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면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가서 싸우라고 명령한 모세는 뭐 하고 있었을까요? 모세는 산에 올라가 팔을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가 팔이 아파서 팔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그가 팔을 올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다라고 기록해요. 모세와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간 두 조력자가 있었습니다. 아론과 훌. 이 두 조력자가 모세를 도와서 함께 하루 종일 팔을 들고 기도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어요. 말도 안 되는 싸움을 이긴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저녁에 진영으로 모였습니다. 저녁에 진영으로 모여서 서로에 대한 용맹함과 서로에 대한 칭찬과 여호수아의 전술과 각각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각각 있는 곳에서 헌신, 있는 곳에서 헌신한 그들 스스로에 대한 이 칭찬과 영광을 돌려야 정상인 그 순간에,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그 순간에 성경은 모세가 제단을 쌓고 다음과 같이 외쳤다라고 합니다. 뭐라고 외쳤어요? 여호와 닛시라고 외쳤다고 해요. 이 여호와 닛시의 뜻이 뭐죠? 여호와는 나의 깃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쟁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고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 전쟁을 이겨냈습니다. 그들이 아무것도 안 했습니까? 아니요. 정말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해서 그들의 모든 생명을 바치는 헌신을 하며 그 전쟁을 이끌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헌신이 그 저녁 그 승리의 포커스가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헌신이 그 저녁 그 승리의 영광의 주인공이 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더불어 뭐라고 외쳤다고요? 여호와가 나의 깃발이다라는 것을 외쳤어요. 내가 아무리 헌신한다 할지라도, 내가 내 생명을 바치는 노력과 헌신을 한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도우시지 않았다면 이 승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겸허히 인정하는 장소가 저 승리의 장소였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깃발 아래에서 그 십자가의 깃발을 우리의 삶에서 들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매 순간순간의 삶에 나의 건강이, 나의 재물이, 나의 집이, 나의 성공이, 나의 모든 것이 나의 헌신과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 여호와께서 이 승리를 나에게 주셨다라는 겸허한 인정의 순간이 여호와 니시의 순간인 것이에요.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기 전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 하루를 당신의 손에 의탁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그 순간이 여호와 니시의 순간입니다. 저녁에 잠들기 전에 무릎을 꿇고 주님, 오늘 하루 당신의 은혜로 제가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그 순간이 여호와 니시의 순간이에요. 요셉이 형제들을 앞에 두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라고 그 형제들을 용서하는 그 순간이 여호와 니시의 순간이에요. 그의 삶에 여호와의 깃발을 꽂는 순간인 것입니다. 그 승리의 순간을 여호와께 돌리는 것이에요. 욥이 기와장으로 몸을 긁으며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이 여호와 니시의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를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손에 들려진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생명의 깃발을 얼마나 자주 여러분의 삶에 꽂으며 살아오셨습니까?